참 우리가 이, 이 세상을 바라보면 기뻐할 일보다, 그렇죠? 마음을 답답하게 하고 고구마를 몇 개 먹는다. 요새는 그 답답함을 그렇게 표현하죠. 고구마를 뭐 두세 개 먹은 것처럼 이렇게 답답하게 하는 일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경제는 점점 점점 안 좋아진다는 소문, 뭐 빈상가가 너무나 지금 많이 생기니까 지금 뭐를 해도 안 된다, 뭐를 해도 안 된다, 예, 하는 이런 소리만이 뭐예요? 계속 들려오고 있잖아요. 들려오고 있잖아요. 어디에 내가 소망을 두고 살 것이냐. 세상을 보면 소망 둘 곳이 없어요. 예, 소망 둘 수도 없고, 소망 둘 수도 없고. 예, 그러나 우리가 소망을 잃어버리면 우리가 살아갈 힘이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견디고 그래도 우리가 버팅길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겐 소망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소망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오늘 로마서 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이사야가 가로되, 이제 바울이 지금 이사야의 말씀, 그렇죠? 이사야의 말씀을 이제 인용해서 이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예, 이사야가 가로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는 이가 있으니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요.
그렇죠? 이새의 뿌리에서 나오는 분이 누구예요? 그건 예수님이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요.
그렇죠? 이새의 뿌리에서 나오시는 분인데 여러분 왜 오셨습니까? 예, 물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렇죠? 여러분 예수 없이는 구원받을 길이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아니 아니 그냥 이 하나도, 한 명도, 어떤 인간도, 어떤 대단한 사람도, 어떤 의인이라고 세상에서 말하는 사람도, 아 그냥 태어날 때부터 잘 자라서 아주 선한 힘을 막 하고 살던 사람도 뭐해? 그 사람도 여러분 자기 의로는 구원 얻을 수가 없어요. 예수 없이는요 어느 누구도 구원 얻을 길이 없어요. 예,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주가 되어 주신 줄 믿습니다. 이것만 해도 뭐해? 감사지. 아, 이것만 하면 감사 아니에요? 아, 이것만 해도 우리 평생에 감사해요. 천국 가서까지도 뭐해? 감사할 일이지. 예, 어떤 분이 그래요. 아, 천국 가면 되게 심심할 것 같대요. 감사도 한두, 한두 번이지. 어떻게 영원토록 그렇게 감사와 기쁨만 가지고 사느냐. 예, 답을 해드렸어요. 지옥 보는, 지옥불 보는 순간 감사 그냥 나와. 예? 여러분 지옥 봐요 안 봐요? 아, 본다고 그랬어요. 성경에서 분명히. 아, 봤잖아요. 지옥에서 뭐가 보여요? 아, 천국이 보였잖아요. 아브라함 품에 안겨 있는, 예, 봤잖아요. 여러분 보여요. 알아요. 봐요. 여러분 지옥불만 보는 순간 감사가 안 나오겠어요? 그냥 순간 감사야 그냥.
지옥, 여 지옥, 그 고통, 내가 거기 안 갔다는 사실 하나만 가지고도요, 영원한 감사요. 할렐루야.
아멘.
영원한 감사. 무슨 놈 뭐, 예? 재미없을 것 같아. 그러면 재밌을 것 같아, 지옥 가면요? 예? 지옥 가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 죽었다고 난리들이 뭐가 재미가
예? 예? 무슨 뭐 말도 안 돼. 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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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리석음을 어찌하오리까?
친구가 예수님이.
그렇죠? 이 어리석음을 어찌하오리까? 예. 그렇게 복음을 전해도, 예, 그 복음이 들어가질 않아. 예, 그 말씀이 들어가질 않아. 음? 천국과 지옥을 아무리 말해도 그것이 뭐에 마음에 와 닿지가 않아. 안 보여, 안 보여. 여러분, 볼 수 있는 은혜가 있는 것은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걸 내가 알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이것이 가장 큰 은혜예요. 할렐루야.
아멘.
누군가에는 그렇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지옥과 천국에 대한 얘기가 그렇게 안 믿어지는데 그 얘기는 나는 믿어져요. 아멘.
아멘.
내가 믿어져요. 아멘.
아멘.
그리고 예수 믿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얼마나 큰 축복이요. 여러분, 그게 축복이에요. 아멘. 그게 축복이에요. 예, 예. 세상 사람은 우습게 얘기지. 예? 저런 바보 같은 사람들. 아니 무슨 놈 수천 년 전의 이야기를 지금 그걸 굳이 지금도 믿고 저러고 있냐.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요, 예, 천국과 지옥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볼 때는요, 참 어리석어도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이 없지. 그렇죠? 예, 우리를 보고 그렇게 어리석었다고 그래요. 그렇죠? 아, 가보면 알아. 근데 그날이 결코 멀리 있지 않아. 조금 후에 뭐해? 그들 앞에 벌어질 일이야. 그렇죠? 우리 앞에 벌어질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 귀, 그건 뭐 귀, 귀를 걷죠. 아니 그냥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그냥 가치도 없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말, 예, 오늘 복음을 비꼬는 그런 말 앞에 우리 일도 흔들릴 것이 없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 가치가 있어야지. 왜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니까. 아멘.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 천국은 없어라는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가 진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요. 할렐루야.
아멘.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는, 여러분 심판 뒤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심판 뒤에 뭐가 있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이 있는 거예요. 심판을 이야기하신다는 것은 그 뒤에 있을 천국과 지옥. 왜 여러분 천국과 지옥에서 심판할 이유 있어요, 없어요? 어, 뭘 왜 심판을 해? 천국과 지옥도 있는데 심판할 이유가 없지. 근데 성경은 분명히 히브리서에 뭐라고 그랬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 그 후에 반드시 뭐가 있으리라? 심판이 있으리라. 여러분, 우리는 그 심판 앞에 우리는 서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가 필요한 거예요. 그 예수가 오늘 이세의 뿌리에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우리에게 구원이 되시고 우리에게 생명이 되시니 할렐루야.
아멘. 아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또 한 걸음 더 나가서 예, 이새의 뿌리에서 열방을 다스리는 열방을 다스리는 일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니 열방이 열방이 여러분 그 어느 어떤 사람도 여러분 열방 속에 다 들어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열방이 그에게 뭘 두리라?
소망.
여러분 세상에 세상 사람 모든 사람들이 가져야 할 소망, 두어 두고 살아야 할 소망은 예수요.
아멘.
여러분 예수가 소망이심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세상의 권력자도 이 세상의 부자도 다 열방 속에 들어간 거예요.
네.
그렇죠? 이 열방의 모든 사람들이 그에게 그에게 예수에게 여러분 소망이 되어지는, 아멘.
아멘.
예수에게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거. 여러분 이게 축복이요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시 십삼 절에 뭐라고 그래요? 이게는 예수가 소망이 아니라 누가 뭐예요?
십삼.
소망의 하나님.
로마 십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나에게 뭐가 되십니까?
소망의 하나님이요.
소망이 되십시오. 여러분 세상에 우리가 소망둘 가치 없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예, 가치 없어요. 예, 세상에 우리가 소망둘 가치는 없어요. 내가 소망을 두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왜? 하나님이 뭐가 되시니까? 소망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 그 소망의 하나님이, 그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뭐하게 하사?
충만케 하사
여러분 이 충만 가지십시오.
너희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기쁨과 평강이 넘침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넘친다고 그래서 충만이요, 충만. 예. 여러분 믿음 조금 가지면 그 조금 가진 믿음, 그, 그, 이제 사랑, 예, 그 기쁨, 그 기쁨이 조금 가지면 그 사람은 조금 기뻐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가진 만큼 기뻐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와.
내가 가진 만큼 기쁨이에요, 그렇죠? 예, 내가 컷 만큼 가졌으면 뭐예요? 그 내가 컷 만큼의 기쁨만 내가 가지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얼마만한 기쁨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는 도대체 얼마만한 예수 하나님의 그 사랑의 소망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그 사랑 얼마나 가지고 있어요? 그, 그 기쁨을 얼마나 가지고 있고 그 평강을 얼마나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종기, 종지만 한 거 가지고 종지만 한 거예요. 그냥 평안하다가 또 금방 뭐해? 금방 원망하고 불평하고. 왜? 종지만한 것 갖고 있으니까. 예? 종지만한 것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 그 사람에게는 뭐해요? 그, 소, 그 평강이 금방 사라지겠지. 그렇죠? 금방 사라지겠지. 그러나 여러분 여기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뭐예요? 충만하게 하사.
아멘.
충만. 얼마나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 주님의 그 평안이 얼마나 큰 평안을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 충만한 평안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얼마나 큰 기쁨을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 충만한 기쁨을 갖는 할렐루야! 근데 이 기쁨이 어디서 온다고 그랬어요? 바로 믿음 안에서.
아멘.
믿지 않으면요 내 거 안 돼. 아무리 여러분 여기가 태산 같은 예 오만 원권이 있어요. 오만 원짜리 돈, 오만 원. 여러분 이거 가졌어요. 여러분 이 사람은 이거 가지고 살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 써야지 뭐가 되는 거예요? 내가 갖는 거예요. 본다고 갖고 있는, 갖고 있다고 그거 그거 아니요. 그건 지갑, 지갑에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슈퍼 가서 얼마치를 사라면 돼? 그 오만 원어치 쓰면 그것이 뭐야? 그것이 내 거, 그렇죠? 내가 먹고 마시고 쓰는 일. 그 아무리 주머니에 쥐고 집어넣고 다녀도 그거 여러분 쓰지 않으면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내 앞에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큰 기쁨을 두셨습니까? 충만한 기쁨 주셨어요. 여러분 앞에. 여러분 앞에 뭘 두셨어요? 충만한 평안을 주셨어요. 할렐루야. 근데 내가 믿음만큼 가져다 쓰는 거야. 예? 믿음만큼 가져다 써요. 예? 여러분 우리 큰 믿음 가지셔야 돼. 왜? 큰 믿음 가져야 하나님의 그 충만하신 그 기쁨과 그 평강, 모든 기쁨과 모든 평강, 그, 그 믿음만큼 여러분 가져다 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믿음이 커지십시오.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믿음이 큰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제자들이 믿음이 컸어요? 작았어요?
왜 작아?
아, 제자들의 믿음, 예, 초반에 작았지만 성령 충만 받고는 뭐예요?
어우, 목숨을 내놨잖아.
커졌잖아요. 뭐 죽음 앞에서도 뭐해? 평안한데? 어디다 갖다 놔도 뭐예요? 여러분 물의 위험, 불의 위험, 동족의 위험, 태장에 맞고, 여러분 태장에 맞, 이 돌에 맞았어요. 돌에, 돌에 맞아가지고 죽은 줄 알았다 끄집어다 갖다 버렸어요. 그 다음에 일어나면 뭐 해야 돼? 어이구, 아이고 도망가야겠다. 야, 이거 이러다가는 내가 진짜 돌 맞아 뭐 해야겠다. 죽어야겠다. 평안이 없으면요 도망가. 도망가요. 평안 없으면 무섭는데?
얼마나 도망가지, 그러지.
여러분 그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렇죠? 또 이 아픔을 또 당해요? 아이고 도망가지? 근데 어디로 들어가요? 그 성으로 도로 들어가잖아. 왜? 무슨 평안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얻은 그 충만한 평안이 그에게 임하니까 뭐 두려울 거지가 없는 거예요. 맞으면 또 맞았지 뭐. 아, 또 맞으면 될 거 아니요. 어? 여러분 그런 자신감이 어디 있어요? 평강에 있는 거예요. 그 기쁨에 있는 거예요. 그 믿음이 그만큼 그걸 가져다가 쓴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믿음 키우십시오.
믿음을 크게 키우십시오.
주여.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을 여러분 충만하게 누리심에 귀한 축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예, 그리고 난 뒤에 뭐라고 그랬어요? 충만케 하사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뭐하게?
능 넘치게
예, 여러분 내가 믿음으로 가져다 쓸 때 여러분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면요 뭐해요? 그 소망이 뭐해요? 나에게 이제는 넘쳐 흘러 넘쳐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소망이 흘러 넘쳐서 여러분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그 소망이 전달되고 그 소망을 줄 수 있는, 할렐루야! 내가 넘쳐야 주지 내가 넘치지 않는데 줄 수 있어요? 넘치지 않는데 어떻게 줄 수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믿음 가지십시오. 큰 믿음. 여러분 어떤 환경, 어떤 처지 속에서도 절대 믿음 잃지 마시고 믿음을 키우십시오. 그래서 그 큰 만큼 하나님의 그 소망의 하나님의 그 기쁨과 평강의 충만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할 것이고 그 성령의 능력이 나타남을 통해서 여러분 소망이 다시 넘치는, 할렐루야, 소망이 넘치는, 예?
네.
세상 소망 없어. 근데 나에게는 소망이 넘쳐. 웃을 일 없어. 기뻐할 일 없어. 그런데 소망의 하나님이 나에게 소망을 넘치게 하니까 웃을 일이 많아져요. 할렐루야. 기쁠 일이 많아져요. 아멘. 사람들은 죽었다 살갔다 하지만 우리에게는요 평안의 은혜가 충만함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예, 어떤 분들이 뭐 엊그저께 뭐 잠도 못 주만 못 줬대. 그 얘기 듣고 잠 못 자는 게 뭐 있어? 아, 잠 못 잘 게 뭐 있어? 잠만 잘, 잘 자고 뭐. 여러분 세상이 움직여도 세상이 요동쳐도 우리 평안해야 돼요. 할렐루야.
네.
우리 평안해야 돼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모든 기쁨과 평강의 소망이 하나님이 되시잖아요. 결코 이거 잊어 잊어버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그러면 말세를 이기실 거예요. 아멘. 예, 말세 고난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김을 통해서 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고 그 능력을 통해서 소망이 넘치는, 할렐루야. 그래서 소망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소망을 잃어버리고 사는 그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그 소망이 흘러넘치는 그 소망을 나눠줄 수 있고 그것을 증거할 수 있고 그것을 베풀며 살 수 있는, 아멘. 소망 주세요. 여러분 꿈을 주며 살 수 있는 여러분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분 하나님의 소망이 넘쳐 흘러서 그들에게 꿈과 소망을 주며 살아가는 귀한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예, 우리 소망이 예수에게 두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결코 아버지 하나님 그 어떤 일 앞에서도 절대 두려워하거나 근심하거나 아버지 하나님 슬퍼하거나 낙심하거나 하는 일 결코 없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소망이 예수에게 두어짐을 통해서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셨으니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어서 절대 슬픔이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낭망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막아 주시어서 소망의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이 충만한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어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쳐 흘러 수많은 사람, 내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 소망을 잊고 살아가는 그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과 꿈을 줄 수 있는 귀한 축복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